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화성시 뱃놀이 축제가 삼 일간의 여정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최민아 아나운서의 보도입니다.
제십삼 회 화성 뱃놀이 축제가 지난 십일일 전국 각지에서 총 이십일만 명의 관광객이 다녀간 가운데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제십삼 회 화성 뱃놀이 축제는 지난 구일에서 십일일까지 서신면 전곡항과 제부도에서 개최됐으며 요트에서 유람선까지 축제장을 찾은 시민들이 직접 승선도 체험하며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물가 상승과 침체된 지역 상권 살리기에 화성시 역시 적극 힘을 실은 것입니다. 특히 이번 축제는 올해 처음으로 야간 승선 체험과 문화공연을 도입해 관광객들이 늦은 시간까지도 즐길 거리를 경험할 수 있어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또한 어촌체험마을과 함께하는 독살 물고기 잡기 체험, 마린플로깅 등 여러 프로그램을 구성해 일부 프로그램은 사전 예약을 오픈하자마자 마감되기도 했습니다. 시민 불편과 안전을 위한 화성시의 대책도 돋보였습니다. 교통정체 해소를 위해 주차장 다섯 개소 확보, 셔틀버스 도입, 그늘막 설치, 해양경찰 지원을 통한 해상 사고 대비 등에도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정명근 화성시장은 이번 뱃놀이 축제를 통해 앞으로도 시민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해 화성시를 알리고 지역을 살리는 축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며 이번 축제에 함께해 주신 시민들과 종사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최민아입니다.